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 진짜 어떻게 도희한테 카톡 왔어. 모르고 잠들었는데. 도희가 삼촌
이, 와, 칠, 구독해주세요.
지금 아침부터 구름이 미모 관리하고 계시는 겁니까?
지금 비켜주고 있어요. 잘
마리아 그거 아세요? 오늘 또이가 백신 맞는데요.
알고 있었잖아요. <laughs> 도희가 고삼이라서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 학생이 처음 맞는 거니까 한번 밀착 준비해 보도록 하죠.
지금 걸어서 또이 집에 왔습니다. 또이를 만나서 같이 가기로 했는데 이렇게 에스코트까지 왔어요. 오늘 또 중요한 날이니까 저희가 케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이야! 문이 열려있네요?
아, 잠깐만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지금 비상사태는 아니고요. 아, 저 어떡해요?
왜?
아니, 로기한테 얘기를 들었는데요.
네. 왜요, 왜요?
토했대요.
왜?
주사를 맞고 토를 했대요. 아침에, 다음날 아침에. 그리고 하, 열도 나고 저 어떡해요? 저 쓰러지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쓰러지면 어떡해요?
저희가 계속 데리고 다닐게요.
아, 네.
저희가 에스코트, 그래서 데리고 왔습니다. 저도 로기 소식 듣고 걱정.
아, 저 너무 긴장돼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좀 괜찮다고 들었는데 너무 젊어가지고 좀 걱정이 돼가지고.
네. 면역력이 강하니까 더 아프대요.
그쵸. 그래서 제가 잘 끝까지 케어하겠습니다.
아,
가시죠. 지금 백신을 송파구 체육문화회관 서울로 갑니다.
네.
서울. 지금 이거, 이 책 뭡니까 이거?
아, <laughs> 아, 진짜 열심히 공부해야죠.
여기서도 지금 책을 읽는 겁니까? 아 역시 고삼.
고삼인데. 절대 저의 만들어진 이미지 아닙니다, 여러분.
아 맞아 맞아. 진짜 저 깜짝 놀라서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또이 오래 봤는데 이렇게 티도 때도 없이 공부하는 거 처음 봐가지고 놀랬습니다. <laughs> 아침 드셨어요?
아니요, 아직 안 먹었어요.
마리아님 맛있는 거 사주세요.
네?
지금 맥도날드를 왔습니다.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런 거 시켰어요.
우와, 삼촌 이거 먼저.
야 얼음 먼저.
아,
<laughs> 아 또이가 다 컸네. 어른이야 어른.
아, 저 이제 내년이면 스무 살이에요.
지금 충격받은 시청자분들 많거든요. 아.
여러분, 저희 주민등록증까지 다 나왔어요.
지금 열 시에 주사인데 거의 다 도착해요. 지금 아홉 시, 한 시간 빨리 도착했어요.
저기다!
어디요?
어, 저기요!
여, 여기요, 저기 있네.
저긴가? 여긴가 봐요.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백신 맞는 곳입니다. 너무 빨리 와버렸어요. 근데 다행히 접종 시작이 아홉 시부터입니다, 여러분.
어, 저 너무 무서워요.
저도요, 저도요. 일찍 들어와도 괜찮대요.
네.
제가 보호해드릴게요. 제가 오늘 보호자입니다.
네. 어, 일 인 일 보호자. 어?
아유, 보호자가 되네.
민증 내고 이거 받았어요.
우와. 지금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왜 백삼십오, 지금 육십 번까지 나오네. 대기번호 잃어버려. 오자마자 길을 떨어뜨린 거 아니야? 아까 보여줬던 장소에 딱 있네, 여기. 딱 보여준 장소에 있더라고. <laughs> 불안해서. 와, 진짜 속도가 너무 빨라요. 어, 또 나왔어, 이 사이에. 아니, 벌써 이제 백 번대까지 왔어.
백삼십오 번이잖아요.
진짜 백삼십오 분이에요.
어떡해. 지금 청소년은 동의서를 받아야 돼요, 부모님한테. 가야 돼. 여기 앉는 건가 봐요. 저는 대기자니까 여기. <laughs> 괜찮을 거예요. 잘 다녀오시고.
세 명 나왔어요. 진짜, 아 근데 진짜 여러분 별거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별거 아닌데 너무 긴장돼요.
근데 저도 긴장돼 지금. 어, 백삼십사 번까지 왔어. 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막고 있네요. 아, 저렇게 앉는 거구나. 또이가 맞는 동안 저는 보호자 대기에 기다리고 있을게요. 대기하고 접종하고. 지금 또이가 접종 오 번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주사 맞고 나오고 있어. 지금 딱 주황색 옷을 입어서 아주 잘 보이네. 지금 굉장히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또 전산 등록을 해야 되는구나. 아, 여기가 대기석인가 봐요. 한 십오 분 휴식을 취해야 된다고 하니까 특정 장소에 앉아서 저기 번호 이름 불릴 때까지 앉아서 쉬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진짜 잘 만들어졌네. 어, 또이, 또이 잘했어요?
저 여기 주사, 여기, 여기 주사 맞았어요.
어디 보시다. 어, 아팠어요?
아, 어, 따끔했어요.
몸에 이상 증상은 없어요, 현재?
아, 지금 괜찮은데 이따가
그러니까 잘 봐야 돼요, 지금. 장갑을 꼈더니 손에 땀이 좋아.
손에, 아, 지금 손 촉촉해졌어요.
그러니까요. 아, 지금 맞고 들어왔어요.
아니 근데 그때 아버님 맞았을 때도 그냥 주사 맞는 느낌이고 아프진 않다고 그랬거든요. 똑같아요? 맞아요?
네, 그냥 주사 뿅! 끝났습니다. 근데 제가 무섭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막 엄청 막 진정시켜줬어요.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아니, 얼마나 귀엽겠어. 지금 미성년자가 지금 처음 맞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지금 맞으러 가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요?
아, 진짜 쉬지 않고 들어오는데 또이가 옷을 잘 골랐더라고.
저 잘 보였잖아요.
어딜 가도 보이더라고요. <laughs> 아주.
사실 계획된 거였어요.
어, 역시 유튜버.
기다려야 된다면서요?
고 나서 십오 분 기다리는 건데 저는 혹시 몰라서 좀만 더 기다리다가 네.
네, 지금 조금만 혹시 모르니까 네, 삼십 분 채워서 가려고 여기 기다리고 있어요. 잘했어요.
Yes.
아, 일단 근데 지금 사실 저녁이 더 걱정이거든요.
아, 맞아요. 한 열두 시간 지나면 증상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로기는 저녁이 아팠다 그래가지고. 또 이거 뭐예요?
아, 이것은 바로 <laughs> 증명서예요.
아! 증명서 나왔어!
코로나 백신 맞은 사람은 할 수 있다는. 어, 뭔가 되게 뿌듯한데요? 한 건 없지만.
그러니까요. 지금 삼십 분 지났는데 이제 괜찮아요?
네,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
이제 그럼 출발하시죠. 네.
기아님 뭡니까 이게?
아니, 지금 또이가 주사 맞았잖아요. 몸보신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삼계탕을 시켰습니다. 맛있겠죠?
삼계탕. 오. 음.
노란 삼계탕이거든요. 이거 맛있더라고요. 빨리 또이를 부르겠습니다.
이거 먹고 힘내야 돼요.
또이님 아프지 말라고 삼계탕 시켰어요.
케어받는 기분이에요.
아니, 혹시 아프면 연락하세요. 새벽도 괜찮으니까 아. 언제든 연락하세요.
음! 아, 기운.
지금 너무 먹기도 전에 리액션 아니에요? 너무, 너무 먹기도 전에 리액션인데. 아, 근데 지금 상태 좀 좋아 보이는데요?
음. 아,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요. 하나도 안 아파요.
아, 지금 이렇게 자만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잘 쉬세요. 잘 먹고.
아, 여러분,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잠들었어. 아, 지금 도희 때문에 걱정돼가지고 옷도 못 갈아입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금 열두 시 거의 사십 분 넘어갔습니다. 아, 근데 문제가 있으면 연락 달라고 했거든요. 지금 빨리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카톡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보면 좀. 카톡 왔는데? 어떡해. 제가, 아, 진짜. 어떡해. 아, 빨리, 저, 분명히 빨리. 어, 어떡해. 도희한테 카톡 왔어. 모르고 잠들었는데. 도희가, 삼촌, 저 너무 멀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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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진짜.
지금 말랑이 분들도 다 속았을 것 같은데. 어, 다행히 또 다 멀쩡하답니다.
아, 진짜. 아, 나 진짜 자고 있는데, 진짜. 아.
삼촌, 저 멀쩡해요. 내일까지는 또 봐야 되니까 아침에 한번 또 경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침이 되었거든요. 사실 자는 동안 좀 아플 수 있다고 해서 약간 걱정을 해가지고 어제 진짜 깜짝 놀랐는데 다행인 것 같고, 오늘 괜찮은지 한번 안부 전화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
저 너무 멀쩡해요.
전화를 지금 걸고 있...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뭐예요? 잠깐, 왜 전화를 안 받지? 지금 잠깐만요. 지금 열한 시거든요? 지금 전화를 안 받아서 걱정이 돼서 도희 집에 가봐야겠어요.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겠죠? 한번 가볼게요. 음, 초인종을. 어, 지금 도희 괜찮아요? 네? 잠만 잔다고요? 아, 그러니까 아프진 않은데 잠만 자는 거요. 아, 전화가 안 돼가지고. 그래도 다행히 아프지 않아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프지 않고 잠만 자는 방향으로 가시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